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샬롬. 성경 속 인물 이야기와 함께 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계절 봄날입니다. 여러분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은혜가 이 봄날의 햇살처럼 가득하시길 소망하며 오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 나눌 성경 속 인물은 마가입니다. 여러분, 마가가 누군지 아십니까? 마가복음의 저자입니다. 오늘 인물인 마가를 공부하면서 얼마나 특별한 것이 많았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노년에 마가복음을 쓴 것은 아닙니다. 젊었을 때 마가복음을 썼습니다. 첫 번째, 이름의 뜻을 보면 마가라는 이름은 라틴어입니다. 로마 라틴어로 마르쿠스 마가라는 이름은 망치를 의미하는 마르쿠스에서 나온 것으로 그 의미는 돌을 깨뜨릴 만큼 강한 정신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의 이름은 세 가지로 성경에 나타나는데 요한 마가로 사도행전 12장 25절 말씀, 요한으로 사도행전 13장 5절, 마가로 사도행전 15장 39절로 쓰여졌습니다. 이는 요한이 본명이고 마가는 로마식으로 개명한 이름으로 그 당시에는 로마의 지배하에서 이방인 이름을 사용하는 것이 편리하므로 흔히들 두 가지의 이름을 가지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가의 가족은 원래 예루살렘이 아니라 구브로라고 하는 지중해 섬에 살고 있는 로마 시민권자들이었고 이들이 로마 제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아들에게 마르크스라는 이름을 지어줬지만 원래 이름은 요한입니다. 성경에는 마가를 그냥 마가라고 하지 않고 마가라는 요한이라고 표현합니다. 마가에 대해서는 마가복음만이 아니라 사도행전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마태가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를 기록한 반면에 마가는 그래서 로마 사람들을 위해서 글을 썼습니다. 마가는 로마 제국 안에 살았고 주변의 많은 로마 이방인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쓴 것입니다.
마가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마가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는데 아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마가의 아버지인 레위인이었지만 이 당시 레위인은 성전 봉사와는 상관이 없는 그러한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는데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가의 삼촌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가 구브로의 부자였습니다. 재산을 교회에 바치고 사역자가 되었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마가의 집안도 돈이 많이 있는 집이었는데 마가의 어머니는 남편이 죽은 다음에 예루살렘에 와서 큰 집을 사서 거기에서 예루살렘에서 일을 하지 않고도 먹고 살 정도로 잘 살았습니다. 이 어머니가 일찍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 많이 도와주었던 여인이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예루살렘에 가면 마가의 다락방이 있습니다. 공간이 넓고 큽니다. 예루살렘에서 2층에 이 정도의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을 정도라면 굉장히 잘 살았고 부자였다는 뜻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에 보면 이 그림의 배경이 바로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성경에는 그런 기록은 없지만 마가복음 14장 13절에서 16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성경의 최후의 만찬 석상은 큰 다락방이라고만 나오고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장 12절에 13절에 보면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이 마음 놓고 들어갈 수 있는 다락방이 많지 않습니다. 이 다락방이 마가의 다락방이 아닌가 그렇게 추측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 인원이 들어갈 정도의 크기는 마가의 다락방이었을 것입니다. 라는 것이죠. 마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었다는 것입니다. 둘째, 마가에 대한 배경을 보면 그는 예루살렘에 살았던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났으며 아버지는 어려서 죽음으로 편모스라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바나바와 친척간으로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이었으며 어려서부터 부모와 아저씨의 영향을 받아 신앙으로 자라나는 청년이 되었습니다. 그는 마가의 다락방이라 불리우는 자기 집에서 자주 모임을 가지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성장했습니다. 그중 많은 모임 가운데서도 특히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모임을 비롯해서 오순절 120문도가 성령 충만함을 받은 장소로 바로 이곳이었으므로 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도 일을 해야 되겠다는 갈망 속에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그의 집은 시온산 산정에 있었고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AD 70년에도 이 집안은 화재를 면하여 오랫동안 교회로 존재하였다고 전해지며 현재 이 유적지에는 기념교회가 서 있습니다. 세 번째, 그의 일생을 보면 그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을 기회가 많았으므로 자연히 사도들의 하는 일에 수종드는 것을 행해왔습니다. 그러므로 그도 70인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말도 있으나 확실치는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되기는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것으로 보아 그가 열심히 주님을 따라다녔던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이때의 그의 나이가 20세 정도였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며 그의 공생애 출발은 오순절 이후 13년경 유대 지방에 큰 기근이 있을 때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구제헌금을 전하러 내려온 그들과 함께 안디옥 교회로 따라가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대략 33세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선교 1차 여행을 떠나서 구브로섬을 거쳐 밤빌리아의 버가에 이르렀을 때 산악지대를 통과하는 고난과 산적들의 위험은 그로 하여금 중도에서 그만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겠다는 요인과 동기가 되었습니다. 바로 마가의 그런 이런 결정 때문에 바나바와 바울은 2차 선교여행 시작 전에 크게 싸우고 다투는 계기를 야기시켰습니다. 결국 그는 선교에 대한 열정은 있었으나 미숙함으로 인해 자신은 아저씨인 바나바와 더불어 구브로 섬으로 다시 선교여행을 떠난 반면에 바울은 실라와 더불어 아시아 지역으로 선교를 떠나며 그들은 결국 이 시점에서 사역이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바나바와 마가에 대한 기록은 더 이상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나중에 구브로 섬에 많은 회당과 신자들이 많아진 것으로 보아 그들의 선교 사역도 많은 성과가 있었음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 후로 주로 사역지가 블레셋 지방과 예루살렘에서 사역했던 베드로를 따라다니면서 신앙의 성숙을 이룬 후에 10년 후쯤 사도 바울을 다시 만나 성실히 섬긴 결과 바울이 아끼는 인정받는 일꾼 중에 한 사람이 되었으며 로마 옥중 생활에도 함께 지내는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그 후 베드로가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는 장면을 보았고 이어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서 목이 잘리는 순교의 순간을 목격한 그는 마가복음을 55세에 집필하고 여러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용기를 주었으며 그 이후 자신도 애굽으로 건너가 알렉산드리아의 교회를 창립하고 그곳에 감독으로 생활하다가 그의 나이 대략 60에서 70세쯤에 사도들의 뒤를 이어 순교했다라고 전해집니다. 그의 유해는 알렉산드리아에서 베니스로 옮겨져서 성 마가 성당에 묻혀 있다라고 전해집니다. 마가를 통한 교훈을 보면 마가는 자신을 가리켜 속량한 자라 여겼습니다. 이는 아마도 자신이 행한 두 가지의 실수를 염두에 두고 스스로를 부른 것 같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잡히던 날 밤에 배 혼입을 고급 세마포 옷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였던 자신의 못난 모습과, 둘째는 제1차 선교여행 시 도중에 힘들어 바울의 곁을 떠났던 나약한 모습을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그렇게 부른 것 같습니다. 마가의 일생을 보면서 이같이 우리의 연약한 믿음도 훌륭한 믿음으로 자라날 수 있음을 기대하며 위로를 받게 됩니다. 더욱이 마가복음의 강한 메시지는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도전을 주는 복음의 말씀임을 깨닫습니다. 다섯 번째, 마가의 신앙의 특징을 잠시 보면 마가의 신앙생활에는 크게 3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자원 사역자로서의 신앙 단계입니다. 마가의 어머니는 일찍이 예수를 쫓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어릴 적부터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보고 배우며 자랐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주님 사역에 잘 준비가 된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것은 준비가 되었다고 사역을 바로 하는 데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부르심이 있어야 성령님의 인도와 동역을 받는 사역을 할 수 있지만 자신의 의지로 진행할 경우에는 환난에 부딪히면 사명감이 없기 때문에 쉽게 좌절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의 사역의 시작은 좋았습니다. 아저씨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의 책임자로 있었기 때문에 그 밑에서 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교여행도 아저씨의 추천을 따라 수종자로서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구브로섬의 사역은 순탄하였으나 소아시아의 밤빌리아 버가는 해안에서 130km 떨어진 곳이며 그 일대는 험난한 산악지대로 다음 선교지로 이동하는데 엄청난 도보의 고통과 위험이 수반되는 길이었습니다. 선교에 대한 사명을 직접 받지 못한 마가는 중도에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이 일은 결국 2차 선교여행에 바나바와 바울이 다투는 원인이 되었으며 자신은 사도 바울에게 소명의식과 용기가 없는 무능력한 사람으로 낙인 찍히게 되었습니다. 그의 두 번째 특징을 잠시 보면 사명자로서의 거듭난 신앙 단계입니다. 바울과 헤어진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마가는 여전히 베드로와 추종자들이 자주 드나드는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서 친교와 생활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바울과는 달리 베드로는 전도 여행을 주로 인근의 블레셋 지방들을 다녔으므로 마가는 그를 따라 다니기를 좋아했습니다. 일찍이 어려서 아버지를 여인 마가는 베드로의 격려와 보살펴주는 사랑에서 부성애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전적으로 베드로 사역에 헌신하는 헬라어 동역자가 되었으며 베드로 또한 마가를 사랑하는 아들같이 여겼습니다. 자연히 마가는 부모 같은 베드로에게 신앙 상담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의 불편한 관계도 주님이 잡히시던 밤 이불을 벗어던지고 도망갔던 수치스러운 모습도 다 고백했을 것입니다. 또한 추측컨대 베드로는 자신에게 자신의 큰 실수도 들려주고 예수님의 사랑을 설명했을 것입니다. 이때 사도 바울을 용서하고 회개한 마가는 진정 거듭난 자가 되었으며 베드로의 권면으로 사도 바울을 찾아가 자신의 잘못을 사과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을 전심으로 따르고 그 사역을 도왔습니다. 이에 바울도 마음이 감동되어 마가를 유익한 자로 그리고 자기에게 소중한 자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셋째, 사명 완수자로서의 신앙 단계입니다. 아저씨 바나바로부터 사역의 의욕을 배우기 시작했다면 사도 베드로로부터는 사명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바울에게서는 사명의 완수를 배우게 됩니다. 마가의 공적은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하나는 마가복음의 저술이요 또 하나는 알렉산드리아 감독사역과 순교입니다. 마가복음은 베드로의 말씀으로부터 왔지만 바울의 정신이 깃들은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예 중에 한 가지는 예수님 십자가를 진 구레네 시몬이 루포의 아버지임을 기술하였고, 이는 로마서 16장 13절에 루포의 어머니가 자기 어머니라고 기술한 바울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그 이유는 로마 교회에서 유력한 인물들이 알렉산더와 루포와 그의 어머니였으며 그들을 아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성경에 믿는 자들에 대한 주님의 말씀에서 나타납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보면 뱀을 집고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니라. 이 말씀을 마가가 기록한 것은 아마도 사도 바울의 멜리드 섬에서의 사역이 생각난 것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복음의 증거는 당시 네로 황제의 핍박으로 카타콤 지하 공동 묘지에서 불안한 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믿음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베드로와 바울의 순교를 목도한 마가는 마가복음을 집필 후 애굽의 알렉산드리아로 내려가 자신의 생애를 마지막 순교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비록 스스로를 속량한 자라 부르듯 실수로 시작한 사역이었으나 대사도들 못지않게 훌륭한 업적을 남긴 마가를 그려보면서 미숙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다시 되돌아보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신앙의 성숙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마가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마가를 통해서 주님께서 그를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진 것처럼 오늘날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확장되어져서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경 속 인물 이야기 마가복음을 통해서 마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신앙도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장하여 남을 돌보고 사랑할 줄 아는 베푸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 베품이 축복의 통로로 열려 가정에도 복이 되고 또한 우리의 사업장에도 우리의 일터에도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한 모든 분들 위해 주의 은혜와 복이 가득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